그래서 오항이 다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깨끗하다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오 다시 일. 그죠? 그 다음에 어, 가끔 이것도 오 다시 일. 깍, 요 깍두기에 깍두기요. 깍두기가 되죠. 그지? 다만이니까. 그 다음에 살짝, 살짝 오 다시 이, 오빠 오 다시 일, 으뜸 오 다시 일, 갑자기 오항이 다만, 움찔 오 다시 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맞게 하셨나 한번 확인을 이렇게 할게요. 채점 맞게 했나 보시면 되고요. 위로 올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훨씬, 네, 훨씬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죠? 훨씬 이거는 오 다시 리을 받침 뒤니까 그 다음 얘 별표예요. 이거 세 개 묶어서 얘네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지? 다 쓱싹, 그죠? 쌉쌀, 그 다음에 씁쓸 이렇게 발음이 나거든요. 그럼 왜 그렇게 발음이 나는 거야? 자, 기역, 비읍 받침 뒤지만 왜 그런 거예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이기 때문에 된 소리로 그냥 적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항 정리 한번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두음 법칙을 한번 볼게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씁쓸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두음 법칙. 두음 법칙은 일단은 한자어여야 돼요. 그리고 니은은 이나 반모음이에요. 이나 반모음이가 뭐야? 이야, 여, 요, 유. 그지? 이, 야, 여, 요, 유. 이런 애들. 앞에선 다 이응으로 그냥 탈락이에요. 리을도 마찬가지예요. 리을도 여기 보면 만남, 리을은 두 가지예요. 니은으로 바뀌거나 탈락이야. 근데 탈락 똑같아. 이나 반모음이야. 이, 야, 여, 요, 유 만나면 탈락이야. 나머지는 그냥 니은으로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첫머리 이외의 경우에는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고 보는 반. 기본 모토예요. 예를 들면 이거죠. 여자는 어떻게 적어? 여자로 적어. 그지? 근데 남녀는 어떻게 적어? 남, 얘는 그냥 남녀로 적어. 왜? 얘는 첫 음절이니까. 얘는 두 번째 음절이지. 두 번째 음절은 본음. 그 다음에 첫 음절은 두음 적용. 두음 법칙을 줄였어요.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접두사처럼 쓰인 한자어 뒤에는 그죠? 두음 법칙을 적용해요. 이게 결국 뭐냐면 끊는 거죠. 그지? 그러니까 신, 신여성 이러면 신여성이 맞냐? 신여성이 맞냐? 그러면 어쨌든 신과 여성으로 끊을 수 있죠. 신이 새로운 여성이라는 거죠. 그럴 때는 여성을, 여성의 녀를 어떻게 첫음절 취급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음 적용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얘가 신, 여성이 맞는 표기가 되는 겁니다. 이게 가장 기본 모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어, 요거를 가지고 이제 해보시면 되고, 하나하나 좀 볼게요. 그러니까 연유윤이 이모음이나 반모음이가 섞여 있는 이중모음 왔을 때 여요유이 첫소리 이음으로 바뀐다는 건 음가가 없어. 발음이 안 돼. 그러니까 탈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조심해야 되는 게, 자, 그러면 여기서 볼게요. 그럼 얘는 표음주의예요? 표의주의예요? 그걸 생각해 볼게요. 자, 얘는 본음을 밝혀 적는 게 아니지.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거야. 본음을 밝히지 않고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그지? 아, 표음주의라는 거야. 그죠? 근데 의존명사 뒤에는 냐녀음을 인정한다고 했으니까 얘는 어떻게 적은 거야? 표의주인 거지. 본음을 밝히는 거야. 그지? 그래서 십 년, 그죠? 금한양, 양중 이렇게 된대요. 그죠? 그 다음에 단어의 친머리 이외의 경우에는 본음대로 적는다. 이것도 마찬가지 표의주의. 그죠? 그 다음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어 뒤에, 그지? 붙어서 된 말 두음 법칙에 따라 적는다. 그죠? 이것도 표의가 되는 거죠. 각각의 항이 표의주인지 표음주인지 생각해보면서 분석해보는 것도 되고요. 지금 이게 조항이 두음 법칙 조항이 십 항부터 십이 항까지가 있어요. 그러면 십 항, 십이 항의 전체적인 어떤 흐름은 우리 조건 정리한 거 있죠. 이거예요. 거의 동일해요. 그럼 뭔 차이냐? 본음의 종류가 다른 거야. 십 항은 연호윤이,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둘 이상의 고유명사 있죠? 대표적으로 얘 시험에 이거밖에 안 나. 얘는 그냥 머릿속에 좀 기억해둘게요. 그 다음 십일 항 뭐야? 랴레 루루루리. 그지? 맞죠? 이 모음을 끼고 있는 이중모음, 그 다음에 이 모음 탈락이에요. 그죠? 이것도 의존명사는 본음대로 적는 거. 그죠? 그러니까 두음 법칙의 본음이 니냐 뇨냐 라레 뇨뇨 룰이냐에 따라 항이 달라지는 거고, 거기에 의존명사 때문에 본음대로 적힌 거면 십일 항 다시 다만. 그죠? 첫머리가 아니어서 본음대로 적힌 건 십일 항에 붙임 일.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 다음 십이 항 같은 경우도 라레 로레 루루야. 그지? 얘는 이 모음을 끼고 있는 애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아, 야여, 뭐 이 모음을 끼고 있긴 있죠. 이고 있는데 야여, 요유 이런 애들이 아니야. 그지? 그런 애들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그냥 니은으로 바꾸시면 돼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항도 한번 찾아보면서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한다? 일단은 정확한 단어가 뭔지, 그리고 이 단어에 두음 법칙이 적용이 된 것인지 그거를 한번 찾아보는 거. 그래서 일 번부터 육십일 번이 있어요. 영상 멈추고 답 단어를 한번 적어보고, 그 다음에 두음 법칙의 여-, 적용 여부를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어, 몇 개는 같이 항을 찾아보고, 요걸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음, 보시면 낙원이죠. 자, 일단은 여기, 여기까지 볼게요. 여기까지 한번 보시면 낙원이에요. 낙원. 그지? 그 두음 법칙 적용 안 된 애들만 브이 표시 한번 할게요. 점 찍을게요. 적용 안 된 애들만. 낙원 적용이고 쾌락 적용 안 됐고요. 그 다음에 당뇨 적용이 안 됐어요. 남녀 적용이 안 됐고요. 그 다음에 은닉 적용이 안 됐죠. 그 다음에 광활로 적용이 안 됐고요. 그지? 자, 그러면 하나씩 볼게요. 자, 낙원은 적용이 왜 되냐? 첫 음절에서 라로 시작하는 거죠. 그지? 라레로로, 그러니까 이거 만약에 얘를 항을 찾으라 그래. 그지? 그럼 항을 찾으라고 하면 얘는 몇 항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본음이 라잖아. 라. 기역을 빼고 생각해. 그럼 십이 항이지. 그지? 십이 항에 두음 법칙 적용됐으니까 그냥 십이 항이야. 그지? 이렇게 하면 되고. 쾌락은 두음 법칙이 적용이 안 된 애야. 안 된 애에다 점 찍었다 그랬어요. 헷갈리니까 안 된 애에다 점 찍었다. 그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안 됐단 말이야. 그러면 안 된 애에다가 안 된 애인데 왜 안 됐냐 그때 두 번째로 밀렸어. 그럼 십이 항에 뭐가 돼야 돼? 어, 붙임 일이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럼 요소는 정된 거고, 요소는 그러면 하나 더 해볼게요. 요잖아. 본음이. 그러면 몇 항, 몇 항으로 가야 돼? 십 항으로 가시고. 그지? 당뇨는 적용이 안 됐는데 왜 안 돼? 두 번째로 밀려서 안 된 거잖아. 그러면 뭐가 돼야 돼? 응, 붙임 일이야. 이렇게 적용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신여성은 왜 안 됐어요? 신이 접두사처럼 쓰이는 한자죠. 간단하게 접두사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러니까 요거는 그럼 해볼까요? 신여성 녀니까 십 항이죠. 십 항인데 접두사처럼 쓰인 한자어니까 이거 뭐야? 붙임이. 이렇게 정리하시면 찾을 수 있으면 돼. 남존 여기도 남존을 뭐라고 하는 거야? 접두사 라고 본 거지. 그지? 자, 은닉은 두 번째로 밀린 거고, 익명은 첫 번째로 해봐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상누각도, 그치? 사상을 접두사처럼 쓰인 한자어라고 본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래서 공염불이에요. 그지? 왜 공염불이냐면, 어, 접두사처럼 공을 뗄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한국여자대학이라는 거, 얘네 두 개는 고유명사가 여러 개 겹쳐서 되는 거고요. 그러면 얘는 십 항에 붙임 삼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자, 두음 법칙 다 적용이 되고 있고요. 내일도 마찬가지고 연세도 마찬가지고요. 자, 적용 안 되네요. 보면 왕래, 그죠? 낙래는 적용이 안 되네요. 이토는 붉은 흙이란 뜻이에요. 어휘 뜻 같이 써주고요. 그 다음에 견류는 조심하셔야 돼. 자,